주소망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두 반응, 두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한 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속히 오리라고 약속하시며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말씀에 대한 두 반응은 영생과 멸망이라는 상반된 결말을 낳습니다. 주님은 속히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시며 심판을 끝내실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옷을 빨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인은 성 안에 들어가 영생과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반면 끝까지 어린 양을 거부하고 사탄의 통치에 순종하는 악인들은 심판으로 멸망의 최후를 맞이하여 성 밖의 어둠과 사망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날이 더디고 지체되는 것처럼 보여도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인내하십시오. 비록 순종의 길이 협착하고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영광과 영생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사탄의 역사를 분별하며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거나 동경하지 마십시오. 요한이 천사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할 때 천사는 만류하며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합니다. 황제 숭배를 강요받던 당시의 교회에게는 생생한 메시지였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진정한 왕과 경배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위협과 유혹 앞에서 주님만을 섬기며 사랑하십시오. 주님만을 사랑할 때 힘입는 은혜를 누리며 사랑의 기준으로 담대히 행하십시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신자만이 누리는 예배와 은혜를 끝까지 지켜내십시오.
기도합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마지막 때를 충만한 은혜 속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거나 동경하지 않게 하시고 깨어있어 분별하게 하소서. 악의 세력이 승승장구하여도 그들의 마침이 사망임을 알게 하소서. 신자의 삶이 고난으로 비천하게 보여도 영원한 영광으로 완성될 것을 믿게 하소서. 비록 믿음의 길에 고난이 있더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인내하게 하소서. 완전하게 이루실 구원을 바라보며 옷을 빨듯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소서. 세상의 위협과 유혹에도 주님만을 섬기며 경배하게 하소서. 예배가 나의 삶의 기준과 방향이 되게 하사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세상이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듯이 주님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끝없는 주님의 사랑 앞에 영원히 기쁨의 찬양을 드리게 하소서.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 속에서 경배하는 영광의 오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소망교회 아침 묵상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